이 말씀은 독신자에 관한 말씀입니다. 독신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요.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사는 독신이 있고, 결혼했다가 이혼하고 독신이 된 사람, 돌싱이라고 하죠. 돌아온 싱글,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또 배우자와 사별하고 독신이 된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혼자 사는 싱글들이 많습니다. 이런 싱글들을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할까? 간혹 보면 싱글은 무언가 흠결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정도 이루지 않고 혼자 사는 그것이 뭔가 마치 인생 낙오자인 것처럼 바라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요. 나는 낙오자다 하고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미국 교회들 중에는 싱글 부서가 있어서 싱글들만 따로 모아서 주일에 말씀 공부도 시키고 양육 훈련도 받게 하고 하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좋게 보면 싱글들의 영적인 성숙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 이면에는 싱글은 뭔가 정상이 아닌 사람들이다, 그래서 잘 관리를 해야 된다 하는 사고가 깔려 있습니다. 싱글은 그렇게 특별 관리가 필요한 뭔가 결함이 있는 사람일까요? 또 그것과는 정반대의 사고도 있습니다. 결혼은 사람을 얽매는 것이다. 결혼은 인생의 무덤이다. 그래서 결혼을 부정하면서 싱글을 예찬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젊은이들 가운데 요즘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죠. 이 양극단의 사고 가운데에서 우리는 싱글을 어떻게 봐야 하는가? 그것은 중요한 문제입니다. 모르긴 해도 우리도 다 독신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배우자가 먼저 떠나기라도 하면 어쩔 수 없이 독신이 돼야 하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배우자가 세상 떠나고 나면 아이고 아이고 하고 울다가 화장실에 들어가서는 씩 웃는 사람도 있기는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독신을 어떻게 봐야 할까? 먼저 독신과 독신주의는 구별을 해야 됩니다. 독신은 이런저런 이유로 혼자 살기는 하지만은 기회가 되면 결혼하기를 원하는 사람이고, 독신주의는 결혼 자체를 부정하면서 혼자 살기를 고집하는 사람입니다. 독신은 현실인 반면에 독신주의는 신념입니다.
그런데 그 신념은 성경적인 것이 아닙니다. 잘못된 신념입니다. 왜 독신주의자 그런 신념을 가지게 되는 걸까? 어릴 때 받은 충격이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릴 때 아빠가 엄마에게 무지막지하게 폭력을 행사하는 것을 보면서 다음에 나는 커서 절대로 결혼하지 않을 것이다 하고 독신주의자가 됩니다. 자기 성취 욕구가 너무 강해서 독신주의가 되기도 합니다. 자기 분야에서 탁월하게 일하고 싶은데 결혼하면 가정에 얽매이게 되니까 그래서 결혼 따위는 하지 않고 나는 일을 잘하고 싶다. 그래서 독신주의자가 됩니다. 다른 사람의 불행한 결혼 생활을 보면서 독신주의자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불행하게 사는 사람이 많기는 하지만 그러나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혼이 많은 미국에서도 통계를 보면 부부 생활이 행복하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61%나 됩니다. 지속적으로 결혼 관계를 유지하고 사는 부부들의 만족도가 싱글이나 이혼자나 혹은 그냥 동거만 하고 사는 사람들의 만족도보다도 훨씬 더 높게 나옵니다. 또 자녀들도 정상적인 부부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가정의 자녀들이 그렇지 못한 자녀들보다도 한 두세 배는 더 높게 긍정적인 생활을 누리고 있다 하는 보고도 많습니다. 결혼은 무덤이다. 그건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자기가 잘못되게 계약 결혼을 해서 사니까 그렇지 말씀대로 언약 결혼을 해서 살면 결혼은 전혀 무덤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로 결혼은 행복을 여는 문입니다. 당연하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결혼 아닙니까? 외롭고 허전하게 살던 아담에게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이 하와였습니다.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결혼이라는 제도를 만드신 이유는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에 인생의 추운 현관에 홀로 남겨지지 않고 사랑과 관심과 보호로 둘러싸인 가족의 품에 안기게 하기 위함이다. 인생의 춥고 외로운 현관에 홀로 내던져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결혼이 있고 가정이 있는 것이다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조금 이상한 구절들이 있는데 26절에 보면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그냥 혼자서 지내는 것이 좋다 하는 이 말이 꼭 독신주의를 옹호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건 그런 것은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임박한 환난이라는 것은 그 당시 초대교회가 직면하고 있는 그런 무서운 환난을 의미합니다. 로마 제국 시대에 그 초대교회 시대에 교인들이 당한 환난과 핍박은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럴 때 독신자는 혼자서 그 환난을 당하면 되지만은 가정이 딸려 있는 사람은 온 가족이 그 무서운 환난에 내던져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생각하면 혼자 지내는 것이 좋다는 말입니다. 그런 이 환난이라고 하는 특수한 상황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이지 결코 오늘 말씀이 독신주의를 옹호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혼은 행복을 여는 문일 뿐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의 영적인 성숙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것입니다. 성경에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것이 율법의 대강령이라고 했지요. 이웃 사랑을 우리가 어디서 훈련받을 수 있습니까? 바로 가정입니다. 이웃 중에 가장 가까운 이웃은 내 남편 아니겠습니까? 내 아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남편과 아내를 통해서, 부부 생활을 통해서 이웃 사랑을 훈련받을 때 우리는 세상에 나아가서 넉넉하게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됩니다. 배우자를 사랑하고 배우자를 용서하고 인내하고 하는 그 훈련을 받지 못한 사람은 세상에 나가서 어떤 이웃도 제대로 사랑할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이 꼭 필요한 것이지요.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한 자리에 이르기 위해서는 이 결혼이라는 훈련장을 꼭 통과해야만 됩니다. 장차 예수님 재림하셔서 새하늘 새 땅이 이루어지면 그때는 결혼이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우리가 다 영화로운 몸으로 완전한 인격체로 변화되기 때문에 결혼이라는 이 훈련장을 통해서 이웃 사랑을 훈련받지 않아도 우리는 100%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는 결혼할 필요도 없고 가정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전까지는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독신주의는 잘못된 신념입니다. 그러면 독신주의자 말고 다른 여러 가지 이유로 싱글로 살고 있는 사람들, 자, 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 것인가? 첫째로는 싱글을 따뜻하게 품고 격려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요즘 젊은이들 중에는 미혼이 아니라 비혼이 많습니다. 미혼은 그냥 결혼이 늦어지는 사람들이고, 비혼은 당분간은 결혼하지 않겠다고 포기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독신주의는 아닌데 현실이 너무 어려워서 당분간은 결혼 않겠다고 포기한 사람이 비혼입니다.
취업이 완전히 절벽이지요. 또 집값은 천정부지로 치솟지요. 교육비는 어마어마하게 들지요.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도무지 결혼해서 자식 낳고 할 엄두를 못 내서 비혼이 되는 것입니다. 연애와 결혼과 출산을 포기한 세대를 3포 세대라고 했는데 그것이 이제 5포 세대가 되더니 7포 세대가 되더니 지금은 모든 것을 포기한 N포 세대가 되었습니다. 이 시대의 아픔입니다. 그래서 그런 비혼이라도 우리는 잘 품고 격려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내일에 대한 희망도 기대도 다 사라져버린 청년들, 절망하고 있는 청년들이 너무나도 안타깝지 않습니까? 나라와 경제 상황을 이렇게 만들어버린 우리 기성세대의 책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비혼을 따뜻하게 품고 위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결혼 문제에 대해서 너무 질책하지 마십시오. 이런 말들은 비혼을 정죄하는 언어들입니다. 결혼을 거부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거야. 네가 결혼하지 못한 이유는 네 기도가 부족했기 때문이야. 결혼하지 않으면 잉여 청년이 되는 거야. 결혼하지 않은 상황에서 봉사하는 것은 다 불완전한 거야. 니네들이 결혼해서 자녀를 많이 낳아야지. 안 그러니까 주일학교가 지금 다 사라지고 있잖아. 그런 말들은 안 그래도 절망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더 큰 상처를 안기는 언어들입니다. 결혼해야 된다고 너무 재촉을 하지 마십시오. 어떤 총각은 친척 결혼식에 가는 것이 고역입니다. 거기만 가면 어른들이 자기를 보고 다음은 네 차례야. 도대체 언제 갈 거야? 한마디씩 툭툭 하는 그게 너무 스트레스가 됩니다. 그러다가 이 청년이 묘수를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친척 중에 초상이 났는데 장례식 자리에서 자기도 똑같이 말을 해준 겁니다. 다음은 아재 차례예요. 도대체 언제 가실 거예요? 그랬더니 스트레스 주는 사람들이 싹 사라졌다고 합니다. 혹시 이 자리에 그냥 자꾸 스트레스 받는 청년이 있으면 지금 제가 가르쳐준 그 방법을 그대로 한번 써보십시오. 교회 초상 날 때를 딱 기다렸다가 다음은 집사님 차례예요. 도대체 언제 가실 거예요? 어떤 교회 다니는 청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불신자들은 구정이나 추석만 명절이지만 우리는 매주일이 명절이다. 매주일 주위의 시선이 너무 부담스럽다.
불신 청년들은 뭐 명절날 친척들 모였을 때만 스트레스 받지만은 이 기독 청년들은 매주일마다 교인들이 저 친구는 언제 갈 건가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니까 매주일이 그냥 명절처럼 스트레스다. 청년들을 그런 눈으로 바라보지 마십시오. 교회 봉사에서도 싱글을 소외시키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35살 이상만 되면 싱글이라도 다 집사에 임명합니다. 당연한 일이지요. 미국 교회들처럼 싱글만 따로 모아가지고 양육도 시키고 말씀 공부도 시키고 하는 것은 저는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 사람들을 따로 모아야 됩니까? 싱글들도 똑같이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이 모든 부서에 흡수가 되고 모든 프로그램에 흡수가 되어서 그래서 말씀 공부도 하고 사역도 하고 그래야 됩니다. 싱글을 이상한 눈으로 자꾸 바라보니까 청년부는 빨리 결혼해서 떠나야 하는 그런 부서가 되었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우리 청년들 중에 빨리 결혼해서 이 청년부를 벗어나야 되는데 그런 생각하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그건 전혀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슨 눈치를 볼 것입니까? 결혼은 하나님이 하게 해주시면 할 것이고 그 전까지는 눈치 볼 거 없이 당당하게 여러분 말씀도 배우고 교제도 하고 사역도 하고 그러십시오. 결혼하고 싶은데 잘 안 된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제가 아는 목사님 딸은 40이 넘었습니다. 어떤 미국 청년이 배낭 하나 메고 무전여행을 한다고 세상을 돌아다니다가 부산역에 떨어졌습니다. 그때는 뭐 핸드폰도 잘 발달 안 됐던 시대니까 그래서 공중전화 부스에 가가지고 전화번호책을 막 뒤적뒤적해서 아무데나 전화를 딱 걸었는데 그것이 그 목사님 집이었고 그 딸이 전화를 받았습니다. 한 사흘 부산에 이렇게 있으려고 하는데 아무데도 아는 데가 없습니다. 하니까 딸이 마침 내가 시간이 있는데 그러면 안내를 해주겠다. 그래서 사나흘 같이 돌아다니다가 눈이 딱 맞아 그냥 결혼한 거 아닙니까? 선을 보고 또 보고 해도 그렇게 안 되는데 짝이 나타나려니까 마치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처럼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너무 실망하지 마십시오. 한 사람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많이도 필요 없고 딱 한 사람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 한 사람 나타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만 열심히 하시고 너무 실망하거나 낙심하거나 그러지 마십시오. 미국 청년한테 전화 올 수는 있으니까 영어는 조금 해놓으십시오. <laughs> 둘째로 독신의 은사는 존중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독신으로 부르심을 받은 은사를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32절부터 보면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요약을 하면 주의 일을 온 마음으로 다 하기 위해서 독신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너무나도 귀한 일이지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주신 은사입니다. 그 은사는 존중하고 더 세워줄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그러면 가정을 이루면 온전하게 주님의 일을 할 수 없느냐? 그건 아닙니다. 가정을 이루고서도 온전하게 주님을 섬기는 그런 부부들이 많지요. 그러나 결혼을 하게 되면 남편도 섬겨야 되고 자녀들도 돌봐야 되고 여러 가지 현실적인 그런 의무를 지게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생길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마음이 나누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독신으로 살면 그렇게 복잡한 문제에 마음이 나누어지고 그럴 필요가 없이 온전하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것이 좋은 것이라는 말입니다. 통계를 보면 성공적으로 선교 사역하는 그런 선교사님들 중에 65%가 독신 여성 선교사입니다. 우리 교단에도 그런 선교사님 계시지만은 독신 여성 선교사님이 얼마나 일을 잘하는지 모릅니다. 목사들 한 서너 목숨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가정을 가진 선교사님은 선교지를 택할 때에 어디가 복음이 제일 시급한 지역인가, 그것보다는 어디가 내 자녀들 교육에 유리한 지역인가, 어디가 영어권인가, 그런 것을 먼저 살피는 사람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건 곤란하지요. 영국의 위대한 부흥사였던 존 웨슬리나 조지 윗필드 같은 사람, 그 사람들은 아마 독신으로 있었으면 더 좋을 뻔했다고 역사가들이 평가합니다. 존 웨슬리는 워낙 부흥 집회를 다니면서 집을 많이 비우니까 결국은 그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떠나갔습니다.
조지 위필드도 그 아내가 긴 기간 동안을 독수공방으로 홀로 집을 지키면서 불행해했습니다. 선교 역사에 혁혁한 공을 세운 윌리엄 캐리, 그 사람도 독신으로 있었으면 선교를 더 잘했을 것이라는 그런 평가가 많습니다. 그 아내는 결국은 정신이상자가 됐습니다. 그런 경우를 보면 독신의 은사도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중에 그러면 모두가 독신으로 살면서 주의 일을 하겠다고 하면 자녀는 누가 낳나? 이슬람 교도들은 막 자식을 엄청나게 낳아서 교세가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데 기독교는 그러면 씨가 마를 것이 아닌가? 그런 염려가 되는 분이 계시지요. 그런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무나 독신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죽어도 혼자서는 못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부분이 그렇지요. 그런 사람들은 다 결혼하면 됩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자녀 나오면 됩니다. 또 그렇게 결혼해서 주의 일을 더 잘하게 된 경우도 많습니다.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자기는 사사로운 일에 매이지 않고 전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결혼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칼빈은 총각으로서 아이까지 딸린 과부와 결혼을 하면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사사로운 일, 가정의 여러 가지 일, 빨래하고 그런 일은 아내에게 다 맡기고 자기는 전심으로 종교개혁의 이 대업을 이루기 위해서 그래서 결혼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가정이 안정되고 가정이 행복하고 기쁘면 주의 일을 더 잘할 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자기 은사대로 하면 됩니다. 독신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그 은사를 지키면서 열심히 주의 일을 하고, 또 결혼의 은사를 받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또 결혼해서 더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하고 그러면 됩니다. 문제는 남의 은사를 이상하게 보면 안 됩니다. 독신의 그 부르심을 받아서 그렇게 해서 주님을 섬기고 있는데 그걸 이상하게 그렇게 비정상적인 것처럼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사도 바울도 독신이었고 우리 예수님도 독신이었지 않습니까? 독신주의는 안 되지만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받은 독신의 은사는 귀한 것입니다. 그것을 존중하고 세워주고 격려할 수 있어야 됩니다. 셋째로는 주님과 동행하는 당당한 싱글이 되어야 합니다.
미혼이든지 비혼이든지 지금 싱글에 머물고 있습니까? 아니면 배우자와 사별을 하고 싱글이 되셨습니까? 아니면 독신의 은사를 받아서 싱글로 살고 계십니까? 그런 분들은 절대로 위축되지 마십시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공동체 안에서 그렇게 눈치를 보면서 움츠려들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생을 인도하고 계신 것을 믿고 하나님 바라보고 당당하게 나아가십시오. 사람이 우리의 소망이 아닙니다. 가정을 가졌다고 해도 남편이 나의 영원한 소망이 될 수 있습니까? 남편도 나를 떠날 수 있습니다. 죽음이 와서 갈라놓을 수도 있고, 치매가 와서 나를 떠날 수도 있고, 떠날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나의 영원한 소망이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소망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시편 73편 25절에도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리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내가 나이가 들어서 쇠약해질 때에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나의 의지시고 나의 영원한 소망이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혼은 세컨 베스트입니다. 차선으로 좋은 것입니다. 이 세컨 베스트라는 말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결혼이 인생의 최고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결혼이 인생의 최고의 목표입니까? 나는 저 여자하고 결혼할 수만 있다면 죽어도 좋아. 나는 오로지 저 여자와 결혼하기 위해서 세상에 태어났어. 그런 것이 바람직한 사고입니까? 사랑 타령을 하는 불신자들은 그럴 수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 천국 백성은 달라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더 고귀하고 더 영원한 가치가 있습니다. 결혼은 그 다음의 가치, 그래서 세컨 베스트입니다. 안 그래도 이 자녀들이 결혼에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어가지고 골치가 아파 죽겠는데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시면 그 애들을 더 부추기는 겁니다. 아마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설교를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저는 분명히 결혼은 행복을 여는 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결혼은 우리가 성숙하게 되기 위한 반드시 필요한 훈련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결혼에 은사를 받은 사람이 아니면 다 결혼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더 의지할 거냐, 결혼을 더 의지할 거냐, 만약에 그렇다면, 그렇게 묻는다면 그건 분명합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결혼이 세컨 베스트지. 그것을 분명히 하고 내가 싱글로 살든지 가정을 이루고 살든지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영원한 소망이십니다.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고백하면서 나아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카일 아이들만이 자기 책에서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자기 교회에 크레이그라는 아주 신실한 집사님이 계신데 그만 췌장암에 걸렸습니다. 아내와 예쁜 딸 3명을 둔 행복한 가장이 췌장암 4기, 길어야 6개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그 집사님 씩씩하게 하나님께 맡기고 투병 생활을 잘 했는데 결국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목사가 자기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좋은 분을 하나님이 기어코 불러가시는 걸까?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했는데 왜 기적을 일으켜 주시지 않는 걸까? 자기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고인이 남긴 블로그의 글들을 장례식을 준비하면서 그 글들을 읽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블로그에 남긴 글을 읽고 나서 목사님이 일어나서 자기 사무실 문부터 닫았습니다. 혼자서 실컷 울기 위해서 문부터 닫았습니다. 글들이 너무나도 감동적이었습니다. 블로그에 남긴 마지막 글은 이렇습니다. 거울 속의 내 모습을 보면 병세가 악화되기 시작했음을 알 수 있다. 얼굴에 뼈만 앙상하게 남아서 면도를 하는데 기분이 이상하다. 얼굴에 튀어나온 뼈들을 모두 깎아내야 할 것 같은 느낌이다. 나의 누런 눈은 황달이 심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것은 곧 모든 것이 멈추기 시작할 거라는 뜻이다. 그래도 내가 천국에서 영생을 누릴 거라는 사실이 힘이 된다. 그곳에서는 암이 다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하니 얼굴에 미소가 지어진다. 장차 펼쳐질 일들을 생각하니 의욕이 생기고 설레는 마음이 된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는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짧은 한마디 그 끝에는 느낌표가 5개나 붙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느낌표가 5개나 붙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암으로 죽어가면서 마지막 남긴 말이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다. 우리 위에 영원한 나라를 예비해 놓고 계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인생을 다 아시고 걸음걸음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인생의 어떤 고비, 어떤 단계를 통과할 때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내가 싱글로 살 때에도 여러분 이 사실을 굳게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싱글로 사는 것이, 뭐 가정도 없이 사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더 이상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 선하신 하나님 굳게 바라보면서 아름다운 싱글로, 당당한 싱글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가정을 이룬 우리 모두도 그 하나님 바라보고 당당하게 감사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남은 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